네, 안녕하세요. 테라비트 솔루션즈 이승재입니다. 오늘은 실제 PCB의 고속신호 선로의 S-parameter를 측정할 때 이 측정 시 사용했던 probe의 영향을 제거하기 위해서 필요한 probe의 S-parameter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etwork Analyzer 혹은 VNA로 PCB와 같은 device의 S-parameter를 측정할 때 가장 선행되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calibration이죠. 그래서 측정의 시작 지점을 소위 말하는 0점 조절을 하게 되는 건데요. 가장 보편적으로 흔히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이 cable end, 즉 이 테스트 케이블 끝에서 보통 open short load through의 standard를 이용해서 calibration을 하는 것이 보편적이고, PCB나 웨이퍼 뭐 이런 평면적인 device를 측정할 때는 probe를 사용을 할 텐데요. 이때는 이 probe의 영향을 또 calibration 하기 위해서 이런 세라믹 보드로 생긴 calibration용 substrate를 이용해서 네, 요 probe 끝단에서 calibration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이 probe의 ground와 signal, 이 팁 구성에 따라서 다양한 이런 substrate 혹은 probe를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RF probe를 이용한 PCB에서의 측정 시 특히 differential signal 같이 포트가 최소 4개의 포트를 사용을 해야 되는 경우에 보시는 바와 같이 입력 혹은 출력 네, 포인트에 probe 4개를 2개씩 해서 매우 근접을 해서 배치를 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은 두 개의 probe positioner와 probe를 비슷한 위치로 근접한 경우인데요. 이 공간이 특히 작은 PCB나 이런 경우는 공간이 잘 나오질 않고 이 probe positioner body 자체를 또 거치를 시킬 이런 공간들의 여유 확보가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잡성 때문에 심지어는 테스트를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네, 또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쪽 패드의 모양 형상과 이쪽 패드의 모양 형상 그리고 사이즈들이 서로 다를 경우에는 서로 다른 probe들을 calibration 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calibration 자체를 못하는 이런 경우가 발생도 합니다. 네, 이런 경우를 보면요. 케이스 B에서는 signal ground, signal ground를 한 쌍으로 해서 이쪽에서 probe 한 개, 이쪽에서 probe 한 개를 가지고서 contact이 가능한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라운드 자체가 옆에 없기 때문에 아예 그라운드를 사용하는 이런 표준 probe 방식에서는 probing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대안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은 이런 signal signal만 있는 differential용, 기존에는 이제 TDR용으로 주로 사용을 했던 것인데요. 이런 differential용 probe를 이용해서 differential signal signal 사이에 coupling돼서 전달되는 이런 differential S-parameter만 측정을 해도 괜찮다면 differential probe를 이용해서 보다 간단하게 prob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런 differential probe는 기존 signal ground 구조의 RF probe와 같은 이런 standard한 calibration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또 대안으로 그것에 대한 대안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그런 probe의 S-parameter를 우리가 정확하게 얻을 수가 있다면 다양한 de-embedding 방식을 사용해서 이 probe의 영향을 제거할 수 있겠다. 네, 이런 컨셉이고요. 네, probe의 S-parameter를 사용을 해서 de-embedding하는 방식 하나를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장비가 있고요. 케이블, 그리고 probe, 그리고 여기 측정을 할 DUT, PCB가 있어요. 먼저 케이블 끝에서 standard한 calibration을 실행합니다. 그 이후에 측정을 하게 되면 이 probe와 fixture가 혹은 DUT가 동시에 측정이 되겠지요. 그런데 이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probe의 S-parameter를 이 장비 안에 de-embedding 기능을 이용해서 S-parameter를 우리가 지정을 해주면, 넣어주면 calibration plane이 이 케이블 끝에서 probe 끝으로 이동하는, 그래서 이 probe를 보상을 하게 되는 그런 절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robe가 제거된 요 PCB DUT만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Probe S-parameter를 이용해서 Probe의 영향을 제거하는 과정은 이것과 같은 이 실시간 라이브로 바로 사용할 수도 있고, post processing으로 그 이후에 다양한 tool을 이용해서 Probe의 영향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Probe의 S-parameter를 얻기 위한 이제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through 방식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Probe가 있고요. 그리고 그 Probe의 S-parameter를 추출할 전용 보드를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de-embedding 소프트웨어인 ISD를 이용해서 Probe의 파일을 뽑아낼 겁니다. 또 하나는 open short 방식이라고 해서 이 픽스처 대신에 간단한 copper 블럭 정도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Probe와 S-parameter de-embedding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Probe의 S-parameter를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다음에서 알아볼게요. 이제 through 방식은 대략적인 원리는 이렇습니다. 여기 케이블에서 calibration을 했고 측정을 하면 Probe와 fixture와 같이 측정이 될 거예요. 근데 요 픽스처에는 일자의 trace가 있고 이걸 우리가 1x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2x라고 하는 1x의 두 배의 길이의 trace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배의 길이의 2x를 여기에 측정해서 넣고요. 그리고 앞에서 측정했던 전체 결과를 넣고 de-embedding 소프트웨어를 이용하면 이 중간 만나는 부분을 우리가 기준으로 좌우측으로 S-parameter를 분리를 해낼 수가 있어요. 그 원리를 이용해서 Probe S-parameter를 얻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Open short 방법은 보다 간단한데요. 픽스처 대신에 이런 copper shorting 블럭을 사용을 하고요. 오픈을 시켜서 공기 중에 contact을 하지 않은 상태의 Probe의 S-parameter two port S-parameter를 얻은 후에 여기에 놓고요. 다음 shorting 블럭을 이용해서 두 시그널 핀을 팁을 short를 시킨 이후에 마찬가지로 S-parameter를 얻어서 여기에 넣고 프로그램을 가동하면 Probe의 S-parameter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두 방식을 저희가 실험을 하면서 정확도를 검증을 해볼 건데요. 이제 필요한 것은 Probe S-parameter 추출 보드를 그대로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이 여기 1x 부분이 이제 probe가 signal signal 핀이 contact이 돼서 측정을 할 DUT 부분이겠죠. DUT에는 1x trace가 있습니다. 그 옆에 2x trace는 이 1x trace와 유사하다라고 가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2x trace를 ISD 소프트웨어에서 좌우로 구분을 해서 반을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면 1x, 1x가 생성이 되고 이 1x는 DUT의 1x와도 같은 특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검증을 해볼 건데요. 자, 먼저 2x를 나눈 1x trace는 위에 파란색 plot입니다. 이게 저희의 이제 목표치가 되겠죠. 이제 위에 DUT가 이렇게 측정이 되면 될 것입니다. 아래쪽은 probe와 fixture 같이 이제 측정이 된 결과이지요. 그래서 이 황토색 plot은 DUT 1x trace 플러스 이만큼씩의 이제 probe가 더 영향이 추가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probe의 S-parameter를 이용해서 probe 부분을 de-embedding하고 fixture 1x만 남겼을 때 그 결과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의 1x, reference 1x와 매우 유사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방식은 이제 through 방식으로 얻은 S 파라메타를 이용을 한 거고요. 보다 간단하게 open short 방식으로 얻은 S 파라메타를 이용을 할 때는 녹색 plot인데요. 기존의 through 방식보다는 조금 더 이제 노이즈가 있는 상황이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32.5기가 정도 이후에서는 조금 정확도가 틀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실제 PCB의 S-parameter 측정에 있어서 하드웨어적인 부분이나 분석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구축을 하시거나 혹은 측정 대행을 의뢰하실 때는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